지금 이재명 대표 마음이 어떤가 한번 볼까요? 이재명 대표는 자, 이 뭐 다시 투지를 발휘해야 되는 상황이네요. 그죠? 이재명 대표는 윤석열 체포 영장 기각 이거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보고 있나? 어떤 마음인가? 놀라셨을 것 같아요. 네, 정말 실망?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하고 있지만 실망이다. 이네요. 자, 지금 보면 이재명 대표의 마음은 심적으로 굉장히 마음이 안 좋은 상태이신 것 같고요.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하는 마음 갖고 계시고, 그리고 굉장히 이 상황이 너무 실망스럽다. 아, 이 나라가 이렇게까지 썩었나 하는 기분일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그 마음 안에는 있잖아요. 아마 티를 막 내지는 않으실 거야. <coughs> 티를 막 겉으로 내지는 않을 거야. 이럴 때 연기하는 왕은 그래도 자기 입장이, 응? 야당의 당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지는 않을 건데, 자, 요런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 흡혈귀의 카드는요, 가만 안 두겠어 하는 마음이에요. 내가 가만 안 둘 거야, 복수할 거야, 이런 마음이에요. <coughs> 이를 갈고 있다 인 겁니다. 이를 갈고 있다. 민주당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? 민주당은? 민주당도 지금 깜짝 놀랄 일이네요. 이건 예상치 못했던 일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는 김건희의 활약이 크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, 이건 너무 놀랄 일이다 이런 것 같아요. 예, 굉장히 지금 모두가 놀랬을 거예요. 모두가 우리만큼이나 민주당에서의 아이고, 이 사람들의 지금 마음은 <laughs> 어떤 전투력이 무기력한, 그러니까 이게 맥이 빠진다라고 하죠. 맥 빠진 느낌. 거기에다가 다 잡아놓은 물고기가 도망가는 느낌이죠. 그리고 굉장히 재판부를 원망하고 싶은 그런 마음, 이런 것도 들어있는 그런 상태, 이렇게 보여지고요. 국민의힘은 윤석열 지지하던 사람들만 살판난 거 아닐까? 국민의힘은 어떤 마음일까? 윤석열이 나왔던 거에 대해서. 근데 국민의힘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느낌 아니네요. 지금 봤을 때. 국민의힘은 일단 컵의 3번이니까요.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. 잘 됐네 하는 마음은 있어요. 마음은 있지만 지금 보면은 절제잖아요. 네. 선은 두겠다예요. 그러니까 윤석열이 구속이 기각됐다고 해가지고 윤석열이 다시 그 대통령직으로 돌아오는 거에 대해서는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. 예, 조금 마음이 좀 달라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. 지금 봤을 때는 그냥 그쪽은 그쪽이고 우리는 우리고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자기들의 순회가 돌아온 것 자체는 나쁠 건 없지만 그렇다고 같이 가는 건 아니야 같은 부분이 있을 겁니다. 그 선은 명확히 해야 돼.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쪽도 스케줄이 조금 꼬인, 그런 느낌이긴 한가 봐요. 그리고 자기들이 차기 대선 준비하고 대선 준비는 국힘 쪽에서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가? 윤석열을 살려야 된다고 생각하나? 거기에 대해서는 좀 애매하네요. 윤석열이 살아 돌아와도 상관은 없는 부분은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김건희하고 관계인 것 같아요. 이쪽 입장에서는. 이준석? <laughs> 이준석? 이준석은 윤석열 기각을, 영장 기각을 어떻게 생각하나? 이준석은 윤석열이 영장이 기각된 거에 대해서 어떤 마음인가?
와, 이준석이 제일 당황스러워하는데? 어떻게 보면? 아니, 뭐 민주당 쪽은 안 좋아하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봤을 때 이 윤석열 기각은 굉장히 놀라운 뉴스인 거고, 아, 나 끝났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아, 본인한테 되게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본인 입장에서. 예. 너무너무 좀 <laughs> 어떡하지? 이런. 나 그냥 진짜 소위 말, 속된 말로 뭐 됐네 하는 그런 마음이 든다. 그리고 이준석이 생각했을 때, 자, 여기 뭐 주술하는 카드가 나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김건희가 애썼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어떤 이 카드야말로 여기에 있는 이 남자가 왕이고 무녀를 불러다가 주술을 하는 카드거든요. 그래서 어떤 그런 거가 먹혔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주술적인 행위가. 뭐 명태균하고 같이 한밤중에 나무 심으러 가고 할 정도였으니까 이 사람도 아는 부분이 많이 있겠죠. 그래서 굉장히 <laughs> 끝났다. 아, 어쩌지? 하고 있는 거는 이준석이다. 이렇게 보여지네요.